브리핑 시작합니다. 매물번호 삼천백구십일 번 김천시 평화동 연립주택 사 층 중 삼 층 로열층입니다. 전용 면적 오십육 점 일사 제곱미터, 약 십칠 평의 방 세 개, 욕실 한 개 구조. 거실 기준 정남향으로 채광이 우수하며 난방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. 가장 중요한 가격 삼천팔백만 원입니다. 지금부터 이 가격의 의미를 분석합니다. 첫째, 내부 시설 현대화. 보시는 것처럼 창호를 제외한 욕실, 주방, 싱크대, 도배, 장판, 조명까지 전체 수리가 완료됐습니다. 초기 금융비용과 시간을 대폭 절감할 수 있는 핵심 요인입니다. 둘째, 입지 환경. 김천 공용버스터미널을 중심으로 한 상권과 편의시설을 모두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. 교통과 생활 인프라가 이미 검증된 구도심의 중심입니다. 다만 매수 전 반드시 검토할 사항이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으로 연식이 있으며 창호는 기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사실은 가격에 명확히 반영되어 있습니다. 결론입니다. 본 매물은 연식과 창호라는 감가 요인을 상쇄하고도 남을 내부 전체 수리와 터미널 중심 입지라는 확실한 가치를 가진 삼천만 원대 최고의 실용적 선택지입니다. 이 가치를 직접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연락 주십시오.